야, 말은 바로 하자. 어? 너 왜 이래? 어? 아니야. 그건 아니야.
피해자는 현재 무진경찰서로 옮겨져서 조사받고 있고요. 일단 표현하시는 대로 무진서를.
아저씨, 항상 바깥.
기다려. 아, 기다려, 기다려. 여러 개 깔고 빨리 치울 수 있는 건 좋아. 바닥에 그냥 깔아야겠다. 애들 책상 한번 하고.
해봅시다. 고객님, 도움.
잘 어울리는 펜던트와 색상. 누구나 좋아하는 디자인. 깜짝 놀랄
네, 진짜요.
슬쩍.
형들이 소식은 뭐 좀 없냐?
없어.
안 좋으신 것 같아. 괜찮다구나. 아버지, 택시 왔대요. 나 보자 보자 하니까 진짜 빨리 사과해.
이게 도난 물품이 뭡니까?
소리 안 들려?
아유, 네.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 참 또
응.
지금 나오고 있는 예능 중에.
백미.
열두 개. 사등분 할까?
응.
그, 아, 지멋대로네. 다 넣으려면.
근데 이게 부푸는 것도 생각하긴 해야 돼.
그러면은 네 개씩 구울까?
어?
맞지?
응. 근데 그렇게 많이 부풀진 않을 텐데.
아, 그럼 어쩌라는 건데? 부풀면은 그 붙은, 붙은 거 먹으면 되지.
응.
응, 어디쯤인데?
별로 안 먹고 싶은데.
아, 근데 비주얼 <laughs> 된장을 묻히는 느낌인데?
아니, 된장 말고.
칸초똥. <laughs> 금기의 단어다. 구름이 똥. 뭐 이거 안 찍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웬만하면 쓰지 말이. 어, 부풀고 있다.
너무 맛있다. 맛있지?
음.
엄청 맛있다.
그때 철사장 하고 나서 손 피곤한 것도 덜해졌잖아. 앞으로 발전을 시켜야 된다고. 촉이라는 게 생기거든. 차이원 보좌관이랑 네 여자 분명 뭔가 있어.
왜 그러신 거예요?
뒷머리 이렇게 잘라가지고 앞머리로 이식한 거거든. 머리끄댕이 잡을 때 부담스러우실까봐.
내가 더 장군님.
진짜 없었어? 네. 그날 룸메 나와서 뭐였어?
저는 턱은 계속
그것까지
모르죠? 전부 자기 나라만 얘기하는 내 친구야.
알아들었어? 좋은 거 아니지? 장...
엄마가 아빠 수술한다?
나 한 일 아닌 거 알아. 어딨어?
처음엔 좀 커.
제껴줘야지.
어,
이렇게 지워줘.
먹어봐. 맛있어.
음, 아니 뭐.
음.
먹어서 하나만 줘봐. 맞아. 아.
들어갈래? 아니면?
음.
맛있어?
응.
먹어볼래?
응.
머리 진짜 마음에 안 들어.
근데 너무 맛있다 이거.
잘 온다 여기.
응.
응.
음.
좀. 대고. 음. 음.